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아트메이드 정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우면동에 있는 대림 아파트에 나왔습니다. 거실에서 우면산을 바로 볼 수 있는 아파트인데 여기는 되게 오래된 아파트입니다. 한 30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여기는 태강 디자인이라는 인테리어 업체에서 인테리어 했는데, 태강 디자인은 인테리어 하신 지가 한 20년 넘으신 인테리어 장인이세요. 그래서 도곡동, 여기 우면동 이쪽 지역에서 인테리어를 계획하시는 분이 있으면 꼭 태강 디자인에 문의하셔서 도움을 받으시면 좋은 인테리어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 현장은 조명이 여러 가지가 좀 들어갔는데, 천장 속 공간이 얼마 되지 않다 보니까 저희가 요즘 유행하는 마그네틱 조명이나 마그넷 매입 조명, 마그네틱 레일 조명, 또 아트 004 이런 것들의 조명을 쓸 수가 없었어요. 이런 조명들은 눈부심도 없고 약간 기능성도 있고 뭐 디자인적 요소가 되게 많은데, 유일한 단점이 천장고가 좀 높게 확보가 돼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천장 속 공간이 5cm가 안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조명으로 뭔가를 설계해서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디자이너 분하고 고민을 좀 해봤어요. 조명을 어떻게 저희가 유니크하게 좀 더 뭔가 포인트를 줄 수 있을까 하다가 펜던트 조명을 좀 많이 설계를 해보자. 그러면 조금은 그래도 유니크한 공간으로 저희들이 연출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펜던트를 좀 다양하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 점을 좀 보시면서 저희 영상을 보시면 인테리어 하실 때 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이 소파 위쪽에 조명이 있는데 3인치 다운라이트 확산형 조명이에요. 이런 타입을 확산형 타입이라고 하는데, LED 모듈이 너무 눈부시니까 그거를 가리기 위해서 하얀색 확산판을 덧댔어요. 그러니까 LED 모듈을 직접 보지 않아서 눈부심을 조금 줄일 수 있긴 하지만 오히려 이게 좀 잘못된 상식이죠. LED 모듈이 확산판을 맞고 나오면서 이렇게 동그랗게 배광곡선이 나와요. 근데 빛이 나오다가 보면 사람이 서 있을 때 불빛이 눈으로 직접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눈이 좀 부셔요.
눈부심을 가리기 위해서 확산판을 댄 게 오히려 눈을 부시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사용하면 안 되지만 천장을 내리지 않고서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최대한 적게 설계를 했습니다. 요 거실 맨 위는 루시에어 실링 팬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요즘 실링 팬을 설치를 되게 많이 하는데 그 중에서 루시에어가 가격 대비 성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3인치 다운라이트로는 소파 라인 쪽하고 거실 저쪽 창문 그리고 TV 쪽으로만 설계를 했습니다. 눈부심이 너무 많기 때문에 최대한으로 절제를 했고요. 주방은 양 사이드는 2인치 다운라이트로 저희가 포인트 조명을 줬고요. 이 조명 보이시나요? 요즘 저희가 이제 밀고 있는 펜던트예요. 이것도 약간 마그네틱 같은 건데 빛이 360도로 발광을 하고 이 밑으로도 하죠. 근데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끼면 조명이 바로 나오고 여기도 이렇게 빼면 불이 꺼집니다. 자, 이렇게 이걸 빼고 이렇게만 하더라도 일자로 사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 줄을 약간 밑으로 내리면 또 아래로도 높낮이 조절 가능하고 다양하게 어쨌든 연출할 수 있는 포인트 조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식탁이 들어올 거고요. 주방 이 아일랜드 식탁 위에는 저희가 2인치 다운라이트 3개를 설계를 했고요. 싱크대 쪽은 저희가 생산하는 라인 조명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또 냉장고 쪽으로는 2인치 다운라이트 3개. 그래서 너무 과하게 조명을 설계하지 않았어요. 여기에 마그네틱 그 레일 등을 제안도 했지만 천장고가 나오지 않아서 라인 조명으로 할 수밖에 없었고요. 저는 주방 쪽은 라인 조명 설치를 해도 설거지 하실 때 조금 조도가 나오면 좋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셔서 주방 쪽은 라인 조명 가더라도 뭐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태광 디자인에서 가구를 이렇게 짜줬어요. 아이방인 것 같은데 사제 가구를 하지 않고 직접 제작 가구를 책상하고 이런 것들을 제작했는데 3인치 다운라이트로 주조명을 설계를 했는데 조금 너무 밋밋한 것 같아서 이렇게 요즘 유행하는 요 플레인 벽등 두 개를 제일 작은 파이수를 설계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저 벽등은 주광색이에요. 요 빛 색상만 바뀌어도 완전 다른 느낌으로 좀 보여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일단 제가 주광색으로 설치를 해놨고 전구색으로 설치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구색으로 바꾸니까 좀 더 예쁘죠? 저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저는 전구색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벽등으로 포인트를 주면 좀 밋밋한 공간이 약간 유니크한 공간으로 좀 바뀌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 유리 볼구 사이즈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100파이, 120파이, 150파이.
저거는 매립 타입이라고 해서 타공을 요만하게 하고 스프링으로 고정을 시키는 타입이 있고, 직부 타입이라고 면에다가 직부로 설치하는 타입이 있는데, 지금 저 조명은 100파이 매립 벽등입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자, 여기는 아이 방 침대 공간인데, 이제 침대 위에 에어컨이 있지만 조명은 제가 설치를 하지 말자 그랬어요. 왜냐면 이제 침대 누워서 조명을 바로 바라보는 게 눈 건강에 별로 좋지가 않아서 커튼 박스에 T5 간접을 넣었고요. 이렇게 1등 펜던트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이것도 일부러 제가 일단 주광색, 하얀 불로 설치를 해놨는데, 이런 포인트 등들은 대부분 전구색, 노란색, 주백색, 중간색 이 두 가지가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펜던트도 제가 전구색으로 바꿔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도 동일하게 유리 불구를 돌려서 빼면 되고요. 이렇게 생긴 전구색 램프를 끼겠습니다. 왜 그런 거냐? 너무나 이제 조명을 오래 했다는 자만감으로 안전을 지키지 않은 점 정중히 사과드립니다. 아씨, 전기 먹을 뻔했네. 자, 여기도 또 이제 아이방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우리 태광 디자인에서 가구를 제작 가구를 했고요. 주조명은 3인치 다운라이트 확산형으로 저희가 설계를 했고요. 또 3인치 다운라이트 확산형으로 하기에는 너무 좀 밋밋한 것 같아서 저희가 요 펜던트를 포인트 조명으로 이렇게 침대 헤드 쪽으로 이렇게 저희가 설계를 했습니다. 요 조명은 아이 방에 많이 쓰이는 펜던트예요. 그래서 아마 이게 미키 마우스를 좀 닮아서 키즈 펜던트로 아주 많이 팔리는 제품입니다. 요 펜던트는 색깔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화이트, 핑크, 블루, 그린 한 5가지 정도 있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펜던트로 포인트를 주시면 밋밋한 공간이 조금 유니크하고 이쁘게 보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고 인테리어 하실 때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부부가 쓰시는 안방입니다. 뭐 안방은 조명으로는 뭐 특색 있게 특별하게 한 건 없고요. 3인치 다운라이트로 이제 천장 조명을 설계를 했고, 욕실 들어가는 화장대에 저희가 1등류 펜던트로 또 포인트를 줬습니다. 화장대는 이렇게 요즘 원형 LED 거울 많이 하시죠? LED 거울하고 건식 세면대하고 또 밋밋한 것 같아서 저희가 1등류 펜던트로 이렇게 연출을 좀 했습니다. 이런 펜던트 말고 이렇게 요즘 원통 직부가 이렇게 길게 나온 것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여기에 되게 어울릴 것 같고, 블랙 파이프 원통 직부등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게 설치되면 white and black으로 해서 또 다른 느낌으로 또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명을 잘 활용하시면 너무 심플한 인테리어 환경에서 좀 더 포인트를 줄 수 있다라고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은 3인치로만 설계했을 때 조금 밋밋한 것 같아서 1등 펜던트로 저희가 포인트를 주니까 되게 유니크한 공간으로 바뀐 거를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좀 더 유니크하고 좀 더 이쁜 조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많이 해주세요.